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해바닥님.
네, 여기는 무슨 농장이에요?
응, 응. 어, 여기는 그 제주 수경농장의 그 대표를 맡고 있는 일명 귀랑비 고경희입니다.
어, 이게 무슨 귤이죠?
어, 이게 저희들 그 한라산 그 봉우리 모양을 닮았다 해서 한라봉이라는 그런 과일입니다.
네, 저는 한라봉 하면 우리가 어, 식탁에 올라와 있는 그런 황색 한라봉만 봤는데 이런 그린 한라봉은 처음 보는데 이것도 먹나요?
그럼요. 요것도 청을 담아서 먹, 먹고요. 여기에 그 껍질에는 그 리모넨이라는 그런 그 성분이 있어서 이제 노화 방지에도 좋고 또 그 피로 회복에도 좋고, 그리고 껍질은 버리지 마시고 또 이게 말려가지고 차로 딸려 먹어도 좋아요.
네, 요즘 뭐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청이 좀 유행하는 것 같아요. 일본 같은 경우는 뭐 청유자하고 땡초를 이용해서 조미료도 만든다고 하는데 그러듯이 우리도 아주 요즘 아, 유행, 청 유행이 아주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요 한라봉은 청을 어떻게 해서 먹을까요?
음, 요것도 우리 일반 그 밀감 그 청 담그듯이 요것도 이 꼭지 부분하고 요거 요런 데 밑에는 깨끗하게 실이 요거에 그 흐르는 물에 씻어서 그 이렇게 잘라서 설탕하고 이 귤하고 일 대일 비율로 해서 담아 드시면 겨울철에 그 감기 예방에도 좋고 피로 회복에도 좋고, 그리고 또 저희들 그 노화 방지, 특히 노화 방지, 그리고 또 저같이 이쁜 이렇게 얼굴이 생겨나는 피부도 아주 좋습니다.
네, 정말 이거 청 담가 먹으면은 우리 대표님처럼 이렇게 아주 예쁜 얼굴이 될 것 같아요.
음.
저는 아마 청이 부족해서 예쁜 얼굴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저도.
그러면 한번 담아보세요.
<laughs>
그러면 예쁘게 되고요. 그리고 이거 봐요. 이렇게 끈 하나하나가 저거 전부 제가 매달았습니다. 이게 이 힘이 어디서 났냐면은 이렇게 청을 담아 먹어서 여기에서 원기 회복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힘이 펄펄 남냐고 이렇게 끈을 다 매달았습니다. 제가.
네, 사장님, 그러면 이 청 한라봉을 구매하려면은 어, 어떻게 상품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요게 보통 단가가 좀 비싸다 보니까 삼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나가는데 삼 킬로그램는 어, 요게 만 칠천 원이고요. 어, 오 킬로그램는 이만 칠천 원, 십 킬로그램는 사만 칠천 원 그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네, 가격은 저희가 뭐 생각한 것보다 비싸지는 않네요.
예, 저희들 저렴하게 나가고 있어요.
네, 그러면 올 겨울 관광은 이 청 한라봉하고 같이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음. 네, 좋아요.
자,
제주 수경농장의 청한라봉 잊지 말아주세요.
네, 청 한라봉 많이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컷.
그 가격 얘기하실 때.